이상인 부위원장님, 저 중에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잘못된 게 있습니까?
저희 방통위는 그 관련 법령에 따른 권한과 적법 절차를 거쳐서 그 적법한 해임 의결한 것입니다.
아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 중에 잘못된 게 있냐고요. 아니, 그거는 이사장님 부이사장님 말씀이고 부위원장님 말씀이고 제가 말씀드린 제시한 저 8, 4가지 중에 잘못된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법률가시잖아요.
의원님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적법 절차를 거쳐서 해임 의결한 것입니다.
아니, 제 의견에 동의하는가가 아니라 이 법을 어겼는지 안 했는지를 제가 제시를 했는데
저희는 적법 절차에 따랐고 법령 위반한 사실 없습니다.
법대로 하시게 해요. 제발 좀. 위법했다고 다 나와 있는데 위반으로 나와 있는데 아니라고 그러시면 어떻게 합니까? 방통위가 그런 식으로 매사 억지를 쓰니까 지금 이 나라의 방송계가 이 난리가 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적법 절차를 거친 것입니다.
적법하지 않다고 나와 있는데 계속 적법 절차를 거쳤다고 그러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잘못된 게 있냐고요. 지금 제가 저기 위반이다, 이 법 위반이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보시라고요. 왜 대한민국의 방송계를 이 난리를 치게 만드세요? 억지를 써서 위법해 가면서?
법령에 따른 권한에 따라서 그 해임 사유가 있다고 봐서 위헌한 거고 그 절차에 있어
아니, 법령을 적용하셨다고 했는데 제가 입법하고 있는 제가 법을 적용해서 살펴보니까 저렇게 잘못돼 있다니까요. 저 중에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제가 잘못한 게 있냐고요. 법을 잘못 적용했거나 내용이 틀렸거나 있습니까? 없습니까?
위원님, 저도 법률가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법률가로서 봐보시라고요.
저희도 법령에 따라서 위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는 말씀드립니다. 나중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소송에 따라서 그 부분에 판단을 받을 겁니다.
없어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것만 말씀해 보세요.
저희는 적법 절차를 밟았고 위법한 절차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아니, 제가 지금 법을 제시하잖아요. 이거 위반, 이거 위반. 저 중에 잘못 제시한 게 있냐고요. 말씀해 보시라고요. 없어요? 없죠? 그런데도 그렇게 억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위원장님, 이런 거 도대체 누가 시켜서 합니까? 자, 윤석열 정부가 MBC 탄압 어떻게 했는지 8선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국민의힘 MBC한테 바이든 날리면 보도 대통령 명예훼손으로 고발했습니다. 두 번째, 고용노동부 MBC에 특별 근로감독 실시합니다. 대통령실 MBC 기자 대통령 전용기 탑승 불허합니다. 전용기가 대통령 겁니까? 대통령이 마음대로 불허하고 말 그럽니까? 전 세계 어느 나라에 그런 나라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또 MBC가 그때 담당했던 기자 방문진이 MBC 관리감독하고 있는 기관이라 하는 거예요. 징계 요구하면서 도어스태핑 중단합니다. 감사원 다섯 번째, 갑자기 방송문화진흥원에 대해서 회계 들어갔습니다.
1분 더 주십시오. 방통위는 감사원 감사기관 중에 방문진 실지조사도 착수해서 검사 감독합니다. 권익위는 방문진 업무 추진비에 대해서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현재 조사 중입니다. 방심위는 MBC의 뉴스타파 김만배 신학림 인터뷰 인용보도 과징금 처분 지금 내리는 중에 있습니다. 자, 이상인 이사장님, 부위원장님, 저 중에 제가 사실 아닌 거 말씀드린 게 있습니까? 없죠? 권태선 이사장님, 저 중에 혹시 사실 아닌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MBC에 대해서 없습니까?
없습니다.
자, 권태선 이사장님, 우리나라처럼 정부기관이, 정부기구가 방송에 대해서, 뉴스에 대해서 심의하고 이래라 저래라 개입하는 나라가 있습니까? 세계?
별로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특별한 나라들 말고는 없죠. OECD 국가에는 아예 없고.
네.
이러니까 이상인 위원장님, 부위원장님, 방통위가 지금 엉뚱한 짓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방송을 자율적인 공적으로 운영하게 하고 자기 스스로 하지 않고 자꾸 정부가 개입하려고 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정리해 주십시오.
정리하세요.